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할 것은 서든어택 솔로랭크전 진행하겠습니다. 어, 어제 배치를 봤는데 실버 삼이 나와서 골드 일까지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자. 출발. 어, 마린베이스 밴할게요. 어, 화이트 스콜. 아, 형들 안녕하세요. 펜 하나 있다. 펜 멀리 하나. 형 광장 하나 있어. 광장 하나. 광장 둘, 형 광장 둘. 아, 샷발 왜 이래? 여기 와줄래요? 광장 둘. 쌍문 패스 잘 몰라요 지금. 쌍문 패스 하나. 두명 다운이고 하나 더 광장에 있었어. 어, 다행이다. 아, 광장이다 이거. 광장이야 형. 아, 빠질게 형. 라스트 광장이었어? 와, 형 존나 잘한다. 형 죽으면 안돼. 나 피일이야. 나이스. 아, 다운이고. 삐설 때 오른쪽 계단, 오른쪽 계단 쪽에 있다. 나이스. 오른쪽 계단, 라스트 오른쪽. 어, 라스트가 아니네. 하나 센숏이었을 거야. 센, 센, 센 조심. Nice. Good good. 하나 피일이야. 필, 필, 필. 피, 피삼, 피삼, 피삼. 나이스. 오른쪽에 있었어. 아, 나이스. 잘한다, 우리 팀. 나이스. 고생했어요. 야무지게 승리. 어허, 이건 뭔 맵이 이러냐? <laughs> 골든시티 그냥 해야지. 아, 형들 안녕하세요. 저 B, B 계단 볼게요. 나이스.
B패스 했구나. 미안해. B패스 두 명이었어.
아,
피 일 nice.
또 월샷 되네? 나 적배. 왜 나 적배야?
B, B계단 피 일. B계단 올라가는 거 피 일. 아, 나 왜 못 잡지?
아,
Nice.
샤랍, 샤랍, 샤랍.
A, A 설대 아니야?
A야 A야 A.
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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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응.
형 거기 잡아줘.
개구 하나 올라갔어. 개구 다운.
저, 저 수호이었다.
설대 뒤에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없어.
아, 뭔, 뭔, 뭔 소리야 이거, 뭔 소리야 이거.
야,
뭐야, 누구야 이거. 비존이 형이구나. 형 미안해. 아싸, 영 킬하고 이겨버리기. Nice. 나 설할게요 형. 설점이라도 먹어야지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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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탔나 본데? A 설대 들어왔다 이거. 아운. <laughs> 고생했어요.
뭐냐, 이거? 게임 이거냐?
깔끔하게 이 연승. 어허, 해양중개소. 모르겠다 맵을. <laughs> 지하철 나쁘지 않지. 네, 형들 안녕하세요.
하이요 형들.
어, 폭. 센 지른다, 센 지른다. 형, 센 질러. 센 지르는 거 다운. 하긴 A 설대 스나래. 형 가자 A. 어, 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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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.
야 센스나 센이랑 A 살 때 스나.
<laughs> 아, 미안, 나 유령인 줄 알았어, 이씨.
아씨.
<laughs> 잘했다 이거. 거의 톰과 제리였다.
야 스나 둘이야. 이거 A랑 B 같은데.
야, B, B 인코스 스나 있어. B, B 인코스.
군반모자랑 같이 가는 중.
아, 아웃코스, 아웃코스, 아웃. 나이스 다운.
야 센 센 센 센 센 센 센에서 우- 우리 B 계단, 센에서 우리 B 계단.
Nice. 삐겠다 하긴. 한 대? 피 칠십? Nice.
나이스. 센 지른 거 안 보여. 야 센 질렀다며.
센, 센. 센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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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센 지른 거 다운이야, 형?
야 저 야 책방 하나 짤.
확인, 확인, 확인.
라스트야.
B 가자, B. 군반모자 B 가자.
에, 적백에다, 적백에다, 적백에다.
적배계단 확인, 적배계단 확인, 적배계단 확인. 형, 안 가도 돼, 괜찮아.
나 확인, 확인, 확인.
우리 B설이야. Nice.
나이스.
깔끔하다.
야,
어, B설에, 그, 개구 낙하할게, 내가.
센 센스나 잡아줄게.
어, 센서나 잡아줘.
야 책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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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방에서 우리 우리 계단 우리 계단.
우리 계단 확인.
형 개구 몰라 그럼. 개구 조심해.
미안, 개구. Nice, 우리 팀.
나이스.
해주는구나. 개구 해줄게. 네 번이 타고 올라가. Nice, 명탐정. 어, 책방 죽었다, 우리. A 하나 다운이고.
개구, 형 개구 들어갔다, 한 명.
아, B가 있다.
개구 들어갔다, 한 명. 낙하한 거 뭘, 낙하했다, 낙하했다, 낙하했다.
했어.
다운, 다운, 낙하한 거 다운. 에이설이지.
A 절대.
나이스. 형 전화 왔다.
야, 인코스나.
개구 다운.
나이스.
센, 센, 센.
세버가 쌤 하나 짤. 하나 짤, 짤, 짤.
야, 얘 연결고리걸? 라스트 연결고리야.
연결고리 확인.
아, 가서 잡아줘요.
삐지어치 조심해, 삐지어치.
적배로 가는 중 나.
연결고리 클이야.
다운, 다운, 다운.
수고했어, 형들.
어.
고생했어요. 급했다. <laughs> 오케이, 승급 좀 야무지게 해. 바로 가자. 아니 왜 낚시를 보세요 근데?
그 총구 돌려가지고 입에다 쏘세요.
<laughs> 미쳤나?
근데 뭐
어, 나이스 잘 박았다. 한 대 박았다. 한 대만 더. 나이스. 뭐해?
그렇지 그렇지. 빡게 빡게 먹으세요.
<laughs> 아, 이, 아, 자존심도 없고 진짜 왜 그러는 거야?
고생했습니다.
<laughs> 야, 너는 차단이다 임마. 이번 시즌 첫 차단자가 나왔네. 헛! 아, 필이야. 씨, 나 이거 못 잡았어.
너 뭐해?
제발 필, 제발 필, 제발 필. 우와,
아, 이 새끼 귀 닫고 하는 새끼들 죽여버리고 싶다. 진짜.
말도 안 돼. <laughs> 고생했어.
아, 스트레스.
어, 실패. 다시 올라가면 돼.